첫 번째 시험관은 질산납 수용액을 넣지 않은 시험관입니다. 여기에 질산납 수용액 이 밀리리터를 넣으면 납 이온 한 개와 질산 이온 두 개가 들어옵니다. 하지만 납 이온은 기존에 들어있던 아이오딘화 이온과 결합하여 아이오딘화 납이라는 노란색 앙금을 생성하기 때문에 실험관 안은 이렇게 변화합니다. 아이오딘화 이온은 마이너스 일 가이고 납 이온은 플러스 이 가이기 때문에 이 대 일의 비율로 결합합니다. 고로 아이오딘화 이온은 두 개가 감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질산 이온이 두 개 들어왔습니다. 여기에 또 이 밀리리터의 질산납 수용액을 넣으면 칼륨 이온은 역시 일정하고 질산 이온도 역시 두 개가 늘었고 아이오딘화 이온은 들어온 납 이온과 반응하여 역시 두 개가 줄었고 노란색 앙금인 아이오딘화 납은 한 개가 더 증가했습니다. 또 이 밀리리터를 넣으면 납 이온과 아이오딘화 이온이 완전, 완전히 반응하여 아이오딘화 이온이 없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같은 농도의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과 질산납 수용액은 일 대 일의 부피비로 반응한다는 것입니다. 또 넣으면 납 이온과 결합할 아이오딘화 이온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납 이온이 그냥 물에 녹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앙금의 수도 늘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. 또 넣어도 마찬가지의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그래프가 이해되시나요? 여기서 말하는 침전물은 앙금을 말합니다. 여기 육 밀리리터부터 앙금의 높이가 증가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문제를 보면 이 시험관 속에 들어있지 않은 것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것이 앞에서 설명했던 이 시험관입니다. 보시면 일 번의 K 칼, 칼륨 이온은 처음부터 똑같이 계속 유지되었었던 거를 아까 봤었고, 이 번의 납 이온도 반응할 아이, 아이오딘화 이온이 없어서 수용액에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, 삼 번의 질산 이온은 질산납 수용액을 넣을수록 두 개씩 계속 증가해 왔었고, 사 번의 아이오딘화 이온은 납 이온과 반응하여 남아있지 않습니다. 오 번은 수용액이라는 것만 알면 자연스럽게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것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그래프를 그리는 것입니다. 질산납 수용액을 더 많이 넣을수록 칼륨 이온은 계속 유지되어 왔고, 질산납 수용액을 넣을수록 아이오딘화 이온은 없어졌습니다. 결국엔 없어졌습니다.
질산납 수용액을 넣을수록 처음에는 아이오딘환과 계속 반응하여 그 남아있지 않았었지만 넣을수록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질산납 수용액을 넣, 넣을수록 엔오쓰리 마이너스 이온은 계속 증가해 왔었던 거를 아까 볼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질산납 수용액을 넣을수록 이 노란색 앙금인 피비아이투는 증가하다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러므로 이 문제의 답은 사 번입니다.